아니 근데 현창 형님 궁금한데 왜 카톡 답장을 안 하세요? 와, 근데 나 눈치 개빠른 것 같아. 아까 그 곽철용 닉네임이 그러면 나는 왜 블랙 넣었냐라고 물어보자마자 나는 창원피플인 거 바로 알았거든? 근데 눈치 개빠르네. 아, 왜냐면 내가 블랙이 몇 명 없어서 다섯 명밖에 없거든요? 거의 지금 한 오 년 하면서 한 일 년에 많이 넣어봐야 한 명이라 몇 명 없어가지고 이게 기억을 하거든. 관계토가 이제 본캐랑 세컨 아이디 두 개 되어 있고, 걔는 이제 영, 영, 영구 블랙이야. 이해했으려나? 오, 야, 피 없는 거 점사하는데? 씨. 뭐야. 피 없는 거 점사하는. 상대 전적은 좋아서 한 시가 백승 사백 피. 지금 채팅 오로 끄는 애 세 시가 오천승 삼천패네. 근데 열한 시 못하긴 한다. 슬롯이 안 나와. 포토만 박아.
<clears throat> 아니, 그니까 질럿을 뽑으면서 포를 박아야지. 질럿도 안 뽑고 포만 박으면은 병력이 없잖아. 앞마당 그냥 내가 먹는다. 어, 프리칼라쯤은 가뿐하게 막는다는데. 이렇게 너는 링 한 마리 때문에 살짝 내정지 왔거든요 지금. 대신 질러 못 나가요 지금. 필요 없는 거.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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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오케이. 이게 맞지? 오케이. 안 죽어. 안 죽어. 흘려놓을 거야. 아, 우리 갓 현창이 형님 또 그 뭐야 이상한 이모티콘 안 되네요 근데. 아, 네 형님 들어가세요. 형님 이제 나이트봇한테 체금은 안 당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유튜브 매니저 돼 있어가지고.
김현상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되네.
오저다리 또또또죠. 여는 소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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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여는 소가로.
저 그냥 뜻 없는 거예요. 그냥 어그로입니다. 예. 현창 형님의 어그로. 어, 근데 드라군 은근히 빠르네, 일곱 시. 빡세네, 이번 판도. 야, 설마, 어, 다크드랍. 뭐, 다크드랍은 괜찮은데? 같이 가자. 어, 열한 시 도대체 뭐 하나 했더니, 경, 병력도 안 뽑고. 그냥 저거, 예, 그 현창 형님만의 어그로, 어그로입니다. 예. 야, 나 터렛 깨졌다. 더 활약해라잉. 콜이 지금, 지금 급해졌어. 왜냐면 지면 안 되거든. 도발했기 때문에. 세 시 일단 끝나고 한 시 끝났어. 이게 원래 열한 시가 이십일 포라는 빌드로 포를 해야 되는데 질러 한 마리도 안 뽑고 투게이트에서 포지 짓고 포토만 네 개 뽑고 테크를 타니까 다섯 시 장군이 형님이 못 막았던 거지. 상대 병력이 많으니까. 그리고 장군이 형님이 삼 게시 아니라 이십일 포로 방어를 해야 돼요. 원래는. 열한 시가 질러서 아예 한 마리도 안 뽑았잖아. 아, 한 마리 뽑았다, 한 마리. 그러니까 열한 시가 빌드를 모르잖아, 지금. 내가 말했잖아. 어웨이로 할 거면은 그 같은 편들 보면서 빌드 맞아. 근데 장군이 형님은 내가 원래 오더를 줬어야 돼. 근데 내가 근데 저그 때문에 오더 잘 안 해. 어차피 잘 안 지니까. 내가 저거, 저거 하면 사람만 있으면 이기니까. 아까도 전판도 만약에 장군이 형이 나한테 양포 안 하고 사람만 있었으면 이겼다니까? 근데 그때 내가 오더를 좀 줬어야 될 것 같아. 열한 시가 너무 빨리 죽었던 상황이야.
예, 선생님 말씀하세요. 아니, 늑대는 원래는 이제 팀을, 팀이랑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혼자 어웨이로 들어가는 걸 늑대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뭐야, 둘이와 같이 들어가는 건 이제 홈팀 깨기라고 하고. 저번에 구십육 연승에 저격당했잖아요. 호타 형님하고 백 연승 미션. 상대가 이기고 나서 이제 개꿀. 우리 편은 선포하고 이상한 토스였고 상대는 또 세 명 다 잘하는 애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졌어요. 아니 아니 그 연승 미션하면 그런 애들도 있어. 옛날에 저 한참 막 오십 연승 미션 할 때 이십칠 연승 때 저랑 비슷한 실력의 아킬레스, 미스 아킬레스, 그리고 크로노스라고 별디알, 그 더드 노장 잡았던 레토 형하고 외결 나갔던 걔, 이게 두 명이 이 대이 방을 만들어서 기다리고 있다가 제가 이제 들어갔는데 우리 편은 못하는데 상대가 둘 다 게임을 하면서 느끼지만 존나 잘해. 그래서 뭐 씨발 이 새끼 이렇게 잘하지? 했더니 이제 약간 이제 그, 그 방 그런 분들도 있지. 그거 아니면은 일부러 같은 편 따라와가지고 최근에 그 개밥 채널 중에 제가 그 어웨이로 칠 연승 미션 할 때 육 연승 때 따라와가지고 일부러 못하는 척 하던 분, 그러고 팀킬 하던 분 좀 많지 약간 상황이.
저격도 약간 여러 가지라 약간 좀 고수는 고수 저격러는 일부러 같은 편 해가지고 티 안 나게, 너무 못하는 척하거나 일부러 좀 티나게 하는 애들은 그거 약간 무효 처리가 되는데 진짜로 티 안 나게. 아, 왜냐면 아까 열한 시랑 얘랑 싸웠나봐요. 리바운 것 같아. 다버씨 암덩이라는데요, 장군이 형님? <laughs> 장군이 형님이 더 잘하는데 열한 시보다? 장군이 형 열받았다. 야, 열한 시에도 가만히 있는 나랑 같이 미션하는 형님 암덩이라고 해. 지금 여기 다버씨가 같이 미션하는 장군이 형님인데 다버씨 장군이 형님 막 빡쳤는데요? 열한 시 에이피 백십사네. 아니 근데 열한 시가 더 암이야. 열한 시는 이제 아예 빌드를 모르잖아.